비교할수록 특가스러운 쇼핑몰 특가닷컴에 손목보호대 정보가 유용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특가닷컴 상품을 구입하신 후 리뷰하신 회원님의 후기를 영상으로 재구현하였습니다. 아기를 낳고 안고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 어느 순간 온몸이 욱신거리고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발생하는 일이 많이 있었어요. 더불어 요즘은 핸드폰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시기이다 보니까 계속해서 사용하는 휴대전화로 인해 더욱 무리를 받았나 봐요. 잠을 자면서도 아픔이 계속돼서 자다가 깨는 걸 반복하다 보니 지켜보던 신랑이 손목 보호대를 구매하여 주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워낙 체격이 작은 편이다 보니 사이즈 자체를 작게 제작된 것을 써야 하는데 엠과 엘도 크기로 분리를 해놓고 있어서 자신의 둘레에 맞는 것을 선택하면 되었어요. 더불어 아기를 자주 안다 보니까 착용을 하고 위생적인 부분에서도 신경을 써야 했는데 찬물로 조물조물 세탁을 한 후 자연건조를 하면 되기에 유지하는 데 있어서도 큰 어려움 없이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면 소재로 되어 있기에 보온 효과도 주며 흘러내림을 방지해 주어서 활동하면서도 걸리적거림이 없었어요. 아무리 이러한 것들이 좋다고 한들 손목 보호대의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면 기능적인 부분에서 뒤처지는데요. 제가 착용해본 결과 단단하게 지지해 주어서 보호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착용을 하기 전과 후의 차이가 뛰어나서 하루 종일 저와 함께 하고 있는 녀석이에요. 더불어 산후조리를 제대로 하지 않을 경우 다양한 문제점이 발생하여 당장의 문제보다 오랜 시간이 지나서 아픈 부위가 나타난다는데 손목 보호대가 이러한 부분을 예방할 수 있게 도와줄 것 같아 든든했어요. 벨크로 형태로 되어 있는 손목 보호대는 꽉 잡아주어서 제대로 지지를 할 수 있게 둘레에 맞추어 쓰면 되어요. 착용을 하면 그 부위에 땀이 나기도 하고 습한 기운이 발생하는데 면이다 보니까 바로 흡수가 되어서 찝찝하지 않았어요. 그렇기에 조리원 동기 언니들에게도 괜찮은 손목 보호대라며 추천을 해주고 함께 재구매를 하기도 했는데요. 신랑한테 물어보니 특가닷컴을 통해서 엄청 저렴하게 구했다고 했어요. 다른 사이트와 달리 유료 회원제로 운영되는 이곳은 일종의 코스트코와 같다고 보시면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텐데요. 연회비 삼만 삼천 원을 내시면 회원이 되셔서 사이트 내에 다양한 물건들을 살 수 있어요. 가입 직후 포인트 만점과 함께 추천인만 입력하면 추가로 오천 점까지 제공하니 만 오천 원을 증정받을 수 있기도 하고 최고 저렴한 가격이다 보니까 차입 부분에서 혜택을 받아서 연회비는 뽕 뽑을 것 같았어요. 더불어 신규 회원 같은 경우 백 원 특가몰을 한 번 사용할 수 있어 단돈 백 원으로 고가의 물건을 살 수 있으니 연회비의 혜택은 사실상 다 돌려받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액다운 정보는 홈페이지 하단에 들어가시거나 앱스토어에 검색하면 되니 참고하시면 좋아요. 비회원 분들도 구매가 가능한데 이는 비회원 전용 밴드를 운영하고 있어 그곳에서 주문이 가능하다고 해요. 자세한 부분은 공식 홈페이지나 어플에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